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윤 특혜라더니 조국 딱 걸렸다, 내로남불 위기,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9월 2일 모빌리티 TV 김지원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수감 생활 동안 29차례 단독 접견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법무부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혜 논란 이후 단독 특검을 전면 금지한 가운데 여권 인사들은 이를 수차례 활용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내로남불이 아니냐 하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로남불 아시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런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2일 법무부가 국회에 제출한 수용자 접견 및 단독 접견실 사용 현황에 따르면 조 전 대표는 지난해 12월 16일부터 지난달 15일 특별 사면으로 석방되기까지 8개월 동안 총 204회의 접견을 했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단독 접견은 29회로 전체의 14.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단독 접견까지 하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독 접견은 접촉 차단 시설이 없는 별도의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방식으로 보면 신체적 약자 배려나 변호인 접견 등을 목적으로 제한적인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실제로 올해 7월까지 전국 교정시설 전체 접견 중 단독 접견 비율은 0.14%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조 전 대표의 경우 평균치에 비해 월등히 높은 비율을 기록하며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 여권 인사들 또한 단독 접견을 활용했었다고 합니다. 이른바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으로 재판 중인 송영길 대표는 330일 수용 생활을 하며 361회 접견했다고 합니다.
이 중 단독 접견은 7회로 파악됐습니다. 입법 청탁 뇌물수수 혐의로 재판 중인 윤관석 전 의원은 700일 동안 449회 접견, 이 중 단독 접견은 4회라고 합니다. 법무부 지침에 따르면 수사 중인 피의자나 재판을 받는 피고인은 장소를 변경하는 단독 접견이 제한됩니다. 조 전 대표는 형이 확정된 기결 수용자였지만 당시 울산 선거 개입 사건 재수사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송 대표와 윤 전 의원 역시 2심 재판 중인 피고인 신분입니다. 앞서 여권은 윤 전 대통령의 접견 방식을 문제 삼아 특혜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특히 수사 재판에는 불응하고 접견에만 집중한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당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논란 직후 단독 접견을 중단시키고 문책으로 서울구치소장까지 전격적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러나 조 전 대표 등 여권 인사들의 다수 단독 접견 사례가 드러나면서 수용자 제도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제가 내로남불이라고 했으니 이게 제 멋대로 살자는 것이 아닌가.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 하면 불륜이다. 이런 자기중심적인 게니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